토마토 투자클럽의 김정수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문가님.
정투자 김정수. 네.
네, 여쭤볼 게 상당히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마음이 좀 급했나 봐요. 일단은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한 줄 포인트, 어떻게 또 시장 전체적으로 좀 보시는지 큰 밑그림부터 좀 알려주세요.
이슈 모멘텀 플레이고요. 이제 수요일 전략과 거의 같아요. 이제 그 월요일에는 제가 코로나 2차 재확산 우려와 관련되어서 이제 바이오 제약하고 5G 순환매 전략 제시해드렸었고, 그다음에 수요일은 이제 주도주 순환매 전략으로 지금 현재 이슈 모멘텀 플레이로 가야 된다. 이 말씀 드렸었잖아요. 오늘도 같은 의견입니다.
시장 전체적으로 가장 눈에 띄는 점이 5G의 강세입니다. 정확하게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강한 상승 움직임이 동반해서 나타나는 건지 이런 부분들 외에도 우리가 좀 봐야 될 체크포인트 함께 좀 정리를 해주세요.
네, 이제 5G 같은 경우는 국내 쪽보다는 이제 해외 쪽 이 변수에 지금 반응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국내 쪽은 우리나라 통신 3사가 이 투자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미온적이었었기 때문에 이제 해외 쪽이 이 재료가 있기를 계속 좀 바랬었는데, 이제 삼성전자가 미국 쪽 버라이즌 수주 추신한다는 내용 나왔었거든요. 어제 장 마감하고 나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5G 내에서도 삼성전자 쪽 관련된 매출처가 좀 높은 업체들이 많이 올라간 거거든요. 에스테크 같은 경우도 보면은 유독 17% 이상 강세가 나오고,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도 삼성 쪽 관련된 매출이 거의 90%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서진시스템 같은 애들이 특히나 많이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이솔루션이나 케이엠더블유 관련되어서도 삼성전자 이제 관련된 납품 매출 비중이 잡힌 애들이 이제 기대치가 이제 생기는 거죠. 왜냐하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통신사들이 지금 합병 체제로 가는데, 합병의 전제 조건이 뭐냐면 5G 투자를 미루지 말고 빨리 해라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버라이즌 나오게 되면 나머지 통신사까지도 연이어서 나오겠구나. 그리고 삼성전자 쪽 관련된 매출처가 잡힌 애들이 동일한 시점 대비 기대치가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5G에 관련된 이 재료가 이렇게 좀 시장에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5G는 그런 이슈 때문에 오늘 이렇게 강한 거고, 그리고 그 밖에 뭐 국내외 이슈 가운데서 눈여겨보고 계신 부분들 있으세요?
네, 저는 지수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코스피 지수가 2124인데 이전에 이제 갭으로 좀 떨어지기 직전 자리가 한 2180선 정도 돼요. 2180선 정도 되는데 요 갭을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왜 못 넘어갈까? 요거에 대한 전 걱정이 좀 있습니다. 빨리 넘어가야 될 텐데. 그리고 저 자리를 넘어가는 거는 지금 삼성전자나 이제 하이닉스보다 이제 사실상 이들 주식의 주도권은 저는 언택트 관련된 뭐 네이버나 그다음에 뭐 카카오, 그죠? 그다음에 뭐 NC소프트, 언택트로 우리가 대표적으로 수혜주로 볼 수 있었던 주식들이잖아요. 이들 주식하고 바이오 제약의 합심이거든요. 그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다음에 셀트리온, 이들 집단이 사실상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로 대변됐던 우리나라 이 주식 시장을 완전히 저는 주도권으로 넘어갔다. 4월 20일 비르하고 이 위탁계약 이후로 저는 이제 그런 말씀을 지금 3개월째 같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들 주식군에서 저는 위주로 좀 계속 순환매를 돌리는 게 저는 가장 현명한 전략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고요. 미국 상원 쪽에서 중국 관련돼서 홍콩자치법 만장일치 관련된 내용이 나왔는데, 이러면은 좀 중국의 입장에서 좀 불편합니다. 이걸 바라보는 시각이. 그렇게 되게 되면 처음에는 같이 반등이 나오는 것 같지만, 슬슬 이제 중국 소비 관련된 업체들 보면은 파라다이스도 이제 슬슬 밀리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수익률 차이가 벌어지기 시작하잖아요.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같이 우리가 3, 4월 달에 올라갔지만 이제는 수익률 차이가 점점 벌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LG화학하고 롯데케미칼하고 많이 비교해드리잖아요. 순수화학하고 복합화학, 그러니까 성장성을 장착한 섹터군과 아닌 집단하고. 그러니까 요 차이가 지금 당장 나타나느냐 아니면 시간이 걸려서 나타나느냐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빅사이클의 중심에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되게 강하고, 우리가 이러한 좀 투자 원칙이나 분석을 비꼬거나 그다음에 자기 생각과 좀 다르다고 해서 좀 비난하고 얘기를 듣지 않게 되게 되면 나중에 좀 한 방에 당할 수가 있어요. 주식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투자하고 있는 어떤 이 관리라는 측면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는 건데, 우리가 어떤 기준의 잣대를 들이대는 이유는 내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데 목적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저는 산업의 중심 섹터에서 계속 있어야 된다고 보고 있고, 그게 저는 바이오 제약이다. 그래서 어제도 제가 배워야 산다 해서 바이오 제약 관련된 융합 경제 관련된 내용 자세히 풀어드렸거든요. 그런 거 한번 보시면 이 바이오 제약과 관련된 이 사이클이 왜 크게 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저희 관점이 많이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바이오제약 투자하신 분들은 이걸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시장은 계속 저는 바이오 제약에서 답을 찾아야 된다. 이 관점은 동일합니다.
아, 바이오제약 쪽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리고 종목 얘기 좀 더 나눠볼게요. 특히나 오늘 워낙에 좀 5G 쪽으로 관심이 많아가지고요. 또 이번 주에는 오이솔루션이나 케이엠더블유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해주셨고, 지난주나 뭐 앞서서 제시를 해주셨던 에이치에프알도 상당히 좀 잘 가고 있습니다. 바이오 쪽에서는 또 어떤 종목 봐야 될지 조금 더 종목 팁을 주세요.
네. 근데 지난주에는 제가 이제 헬릭스미스를 추천드렸었잖아요. 이제 제노피스의 가치가 너무 시장에 평가절하하고 있다. 그죠? 이 가치가 큰 폭으로 증가할 수 있을 만한 CDMO 업체로 이제 헬릭스미스하고 후속 임상 이제 재개한다는 프로토콜 제출 완료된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좀 시세가 저는 크게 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CDMO 업체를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건데, 바이넥스는 직접적인 CDMO 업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모든 물량을 다 받을 수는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나머지 중견업체들 같은 경우가 그 물량을 맡겨야 되는데 누구한테 맡길 거냐 이거죠. 그러면 우리나라 이 CDMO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돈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GMP라는 조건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이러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기업들에 대한 이 가치는 저는 계속적으로 좀 높아질 거다. 그래서 CDMO 업체, 제가 4월 10일 날 비르하고 관련돼 가지고 이 위탁계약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드렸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속도가 중요했기 때문에 속도, 코로나 치료제나 백신 개발 속도가 중요했기 때문에 이제 유전자 DNA나 그다음에 mRNA 관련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알테오젠하고 그다음에 제넥신하고 레오캠 바이오, 그죠? ADC 관련된 이 기술 가지고 있는 업체들을 4월달 초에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던 거고, 그때는 탑선이 얘네들이었지만 이제 이게 생산체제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대량 생산체제로. 그러면은 우리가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뭐 코로나 치료제 이게 백신이 어떻게 1년 만에 나오냐. 그죠? 최소한의 시간이 좀 필요할 텐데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전임상, 1상, 2상, 3상을 하다 보면 기간이라는 게 걸릴 텐데 아무리 긴급 승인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신물질을 적용했을 때 가능한 거, 신물질만 가지고서 이야기했을 때는 그게 맞는 얘기예요. 근데 기존에 나와 있는 치료제는 기존의 약물로 한다면 예를 들면 감기 바이러스 같은 거야. 이게 아데노바이러스잖아요. 이거는 굳이 3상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18세에서 55세 광범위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건강한 환자들에 대한 임상실험을 진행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증 환자에 대해서 진행하지 않고, 그러면은 이 백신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앞당겨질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기존에 나와 있는 약물을 가지고서 임상실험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게 옥스퍼드에서 하고 있는 거고 이걸 이끌고 있는 게 제너 연구소고요.
여기에 기술 협력을 지원해주고 있는 게 아스트라제네카고 그 뒤에 발렌베리 그룹이 있었던 거고 그것 때문에 삼성 이재용 부회장하고 만났던 겁니다. 그러니까 독일 머크사가 모비우스라는 장비를 삼성 바이오로직스한테만 준 거죠. 그러니까 위탁 계약이 계속 삼성 바이오로직스 위주로 나왔던 거예요. 이런 틀이 잡힌 상태에서 투자를 저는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지난주에도 제가 이제 올릭스 이야기 해드렸는데 RNA 간섭 치료와 관련된 부분들은 효율성 측면에서 되게 좀 중요합니다. 지금 주요 제약사와 R&D와 관련된 어떤 뭐 제휴 이런 내용들도 있는데요. 우리가 DNA와 RNA를 가지고서 코로나 치료제나 이제 백신 쪽으로 진행을 했었을 때 중요한 건 효율성이거든요. 약물을 적게 투입을 했었을 때 제대로 목표치로 목표한 곳에 정확하게 가야 되거든요. 쓸데없는 데로 안 가야 됩니다. 간섭이라는 건 쓸데없는 데로 가지 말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에 대한 value 가치가 당연히 높아져야 된다. 그래서 올릭스 같은 경우도 뭐 제가 지지난주인가요? 지난주인가요? 지지난주 같은데 아무튼 그때 추천 좀 드렸는데 이것도 좀 여러분들 잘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도 기대 많이 할게요. 고맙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세요.
네.